성도 여러분, 평안하십니까? 오늘은 팔월 팔일 토요일입니다. 오늘도 귀한 하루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 주님의 말씀과 함께 기쁨, 감사, 은혜 풍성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십삼 절입니다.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. 아멘. 한 목사님이 이렇게 간절히 기도했습니다. 하나님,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기를 원합니다. 그러자 하나님께서 뜬금없이 왜? 라고 물으셨답니다. 그래서 왜라니요? 제가 그리스도인인데, 그리고 제가 목사 아닙니까? 당연히 주님과 친밀해져야지요. 그렇게 대답을 하자 하나님께서 다시 물으시더랍니다. 왜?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고 싶어하는 진짜 모티브, 동기, 그것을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묻고 계시는구나. 이것을 직감적으로 느꼈답니다. 잠시 뒤에 하나님께서 이 목사님 마음속 그 깊은 곳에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고 싶어하는 진짜 동기가 숨어져 있음을 보게 하셨답니다. 다른 교회 목사님들보다 더 신령한 은사를 받고 싶었답니다. 다른 목사님들에게 그래서 칭찬 듣는 목회자가 되고 싶었답니다. 그래서 성도들에게 더 존경받는 목회자가 되고 싶었답니다. 그래서 목회의 성공이라고 하는 이 두 글자를 선명하게 새기고 싶었다고 하는 거죠. 여러분, 그 목사님 뿐이겠습니까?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을 믿는 진짜 이유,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고 싶은 그 이유가 무엇인가? 하나님과 더 친해지면 내 기도 하나님이 더 잘 들어주시지 않을까? 하나님과 더 친해지면 내 인생이 더 평탄해지지 않을까? 내 자녀들이 더 잘 살게 되지 않을까? 우리 신앙의 목적이 하나님 그분 자체가 아니라 그 신앙으로 인해서 얻게 되는 다른 세상의 부산물들에 더 많은 관심이 있다면 나는 지금 예수를 잘 믿고 있는가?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.
사람의 칭찬이나 세상에서 명예를 얻는 것, 또 존경을 받고 돈을 벌고 자녀가 성공하고, 여러분 이런 것들은 다 지나가는 것들이지요. 곧 사라질 것들입니다. 우리 성도 여러분은 오늘 어떠한 동기로 이 이른 아침부터 오 분 메시지를 듣고 계십니까? 어떠한 목적으로 기도하고 계십니까? 어떠한 동기로 말씀을 읽으십니까? 우리는 이러한 영적 훈련을 통해서 우리의 그 눈, 이 시선을 이 세상에 썩어질 것들이 아니라 계속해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초점을 맞추는 그 법을 배우고 또 배워야 합니다. 오늘 본문은 말씀합니다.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. 여기에 영은 성령님을 의미합니다. 오늘 하루도 성도 여러분 안에 계신 그 성령님을 의지함으로 겉사람은 날로 낡아질 수밖에 없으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며 더욱 강건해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주님, 이 아침 다시 주님을 바라봅니다. 이 세상 다른 것에 눈 돌리지 아니하고 우리 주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고백하며 영의 만족을 누리는 복된 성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